네, 제가 오늘은 카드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관객님, 자, 카드를 이렇게 한 장씩 가져갈 동안 스톱이라고 외쳐주세요. 자, 갑니다. 자, 이제 가다가 이제 관객이 스톱합니다. 아, 관객님, 여기요, 여기요. 여기요. 자, 그러면 관객이 하는 위치의 카드는 요 카드입니다. 자, 관객 그대로 잊지 말고 자, 기억해주세요. 저는 이 카드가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쵸? 자, 이 카드를 그대로 이 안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. 관객이 직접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카드를 제가 이제 관객 카드가 한 중간에 있으니까 카드를 좀 섞어보죠. 이런 식으로 카드를 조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 이렇게 막 섞어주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몇 번 이렇게 컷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컷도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부터 관객이 고른 카드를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. 저는 마술사니까 굉장히 잘 찾아낼 수 있어요. 자, 관객 고른 카드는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검정색인가요? 네, 그렇죠. 검정색이죠. 제가 봤을 때 이 카드 같은데, 이 카드가 뭐였죠? 네, 잭클럽이요? 네, 됩니다. 관객 고른 잭클럽. 네, 해법입니다. 일단 카드 세팅이 필요한데요. 일단 12장의 카드 세팅이 필요합니다. 즉, 12장의 그 카드 한 덱에는 12장의 왕족 카드가 있어요. 이 왕족 카드를 모조리 빼서 섞은 다음에, 네, 그대로 이제 이렇게 하나로 합쳐서 맨 위에다가, 이 top에다가 올려주면 세팅 끝입니다. 자, 그렇게 되고요. 이제부터는 관객이 이 왕족 카드를 고르게 해야 되는데, 자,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이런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. 자, 한 장씩 카드를 가져갈 테니까 관객이 스톱이라고 외쳐달라고 하는 거야. 근데 우리는 너무 빠르게 가져가면은 카드 범위를 벗어나겠죠? 12장 안에서 카드를 고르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카드를 좀 천천히 가져갑니다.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가져가면은 관객이 적당한 위치에서 스톱을 합니다. 스톱 외치면은 <coughs> 여기요, 여기요. 그러면은 관객 여기라고 하겠죠? 그러면 요 카드를 줍니다. 요 카드를 기억하라고 합니다. 네, 기억을 하죠. 자, 이 카드를 덱 안에다가 아무 데나 넣는 거예요. 자, 주의할 점은 왕족 카드를 나머지 있는 거 사이에다가 넣으면 안 됩니다. 네, 왕족이 없는 거에다 넣어야 돼요. 그래야지 구분을 할 수가 있잖아. 그쵸? 그래서 관객 고른 카드는 지금 현재 네, K클럽, 킹클럽이 덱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는 카드를 간단하게 섞어본다 그러면서 overhand shuffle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위쪽에 이렇게 11장을 넘게 좀 가져옵니다. 가져왔죠? 뭉태기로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그대로 그냥 막 섞어주세요. 요거는 이제 뭐 뒤에 부분은 상관없어요. 그냥 막 섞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뭐 컷도 이렇게 몇 번 <coughs> 해줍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감기에 걸려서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를 골랐고 뭐 섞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는 관객 카드를 찾는다 그래요. 관객은 에이, 막 설마 설마 이러겠죠. 카드를 한번 찾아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왕족이 쭉 나와요. 쭉 나오고 쭉 나오다가 이제 중간에 한 장만 이제 왕족이 딱 한 장만 이렇게 일반 숫자랑 겹쳐 있는 게 있어요. 이게 바로 관객 고른 카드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딱 해서 보여주게 되면은 그런 카드를 굉장히 간단하게 찾는 그런 마술입니다. 지금까지 노기믹 TV의 카이저였고요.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잊지 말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